아, 왜 이렇게 빵떡같이 나오지? 왜 이렇게 빵떡같이 나오지? 원래 빵떡인가? 자, 여기 보여드릴게요. 팔삼 타워가 보이는 이월드 앞에서 댄스 야방하기 미션을 하기 위해 의상까지 챙겨왔어요. 창피하다고? 벌써 그런 얘기를 하면 어떡해. 이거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. 광장이에요. 이게 광장 같은 이런 데거든요. 저거 너무 다리 짧게 보이는데.
짧잖아. 알았어, 알았어.
금방 옷 입고 올게요. 텔레토비야 마스크는 벗고. 자, 오늘 세리가 하는 컨텐츠, 사람 많은 곳에서 댄스 두 가지 추기 이렇게인데요. 여기는 보다시피 사람들이 엄청나게 엄청나게 지나가고 있어요. 하나도 안 지나가잖아. 여기 봐봐. 여기 더 전부 다 사람들이 지나가잖아. 여기 있잖아, 사람들. 여기 확대해서 보세요. 사람들 있어요. 어.
이렇게 쳐야겠네.
아니야, 사람 있잖아. 여기 보여? 사람 다 있는데. 자, 부끄럼이 많지만 그래도 댄스를 추기. 첫 번째 곡은 한잔해. 그리고 두 번째 곡은 돼지토끼로 진행하도록 할게요.
한잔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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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잔해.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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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잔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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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잔해. 내가 쏜다 한잔해.